나는 금요일 밤마다 매운 음식 먹는 걸 즐겨. 이 문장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이 문장에 주어 있을까요? 누가? 나는 I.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즐겨. 즉 즐긴다. Enjoy. 목적어 있을까요? 무엇을 즐기는 거예요? 금요일 밤마다 매운 음식 먹는 걸. 이게 전부 다 목적어예요. 이렇게 목적어가 길 때는 이 안에서 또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를 찾으시면 됩니다. 목적어 안에 주어 없고 동사 있을까요? 다로 끝나는 말? 먹다라는 동사가 있네요. 먹다는 eat. 먹는 것은 eating 또는 to eat. 그런데 enjoy 뒤에는 ing 형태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eating. eating이 목적어 있나요? 무엇을 먹는 거죠? 매운 음식을 spicy food. 목적어 안에 보어 있나요? 없습니다. 부사 중에 장소 없고 방법 없고 부사 중에 시간 있을까요? 언제 먹어요? 금요일 밤마다. 금요일 밤마다는 on Friday night. 그럼 나는 금요일 밤마다 매운 음식 먹는 걸 즐겨. 영어로 말하면 I enjoy eating spicy food on Friday nights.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